개혁신당이 국회에서 첫 최고위원회의를 열었습니다. 공식 행보를 시작했는데요. 제3지대 빅텐트 일단 쳐지긴 했는데 이게 과연 텐트가 올바로 작동을 끝까지 할 것이냐. 자, 이낙연 공동대표는 지금의 윤석열, 이재명 양당 정치를 못 바꾸면 대한민국 심각하게 망가질 거다. 이준석 대표는 국민들이 바라는 가장 적극적인 개혁은 윤 대통령과 이재명의 의미 없는 경쟁의 종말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메시지가 결이 참 화학적 결합이 일어나기 힘든 두 분인데 <laughs> 메시지가 일맥상통한다고 보세요. 어떻게 보십니까?
출발은 완전히 달랐거든요.
네.
이낙연 신당과 이준석 신당이. 그리고 이준석 신당이 제법 그 이슈, 정책, 이런 것을 주도하고 또 일종의 이제 테크닉이죠. 정치적 테크닉도 상당히 좀 괜찮게 왔는데 아마 저렇게 통합이 되면서 이준석 그 전 대표의 정치적 미래가 제가 보기에는 보수라는 그라운드에 다시 복귀를 해서 거기서 역할을 하고 점핑하고 해야 되는데 그 길이 지금 제가 보기에는 차단된 게 저 통합이다.
네.
그래서 저는 이준석 대표가 저런 판단을 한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신당 창당하고 초기 과정은 이낙연 신당과의 합당이 어려울 것이다라는 예측이 있었는데 전격적으로 저렇게 된 거는 아마 지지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생각처럼 그렇게 반등하거나 치솟지 못하고 또 이 신당에 대한 어떤 국민적 지지들이 조금 줄어드는 이런 과정에 조급함을 느꼈는데요.
그죠? 그러니까 조급함을 좀 느꼈을까요?
저게 굳이 얘기하면은 과거 정치 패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준석 신당 다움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네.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보수라는 큰 그라운드에 다시 뛰어들어서 거기서 정치를 하고 역할을 해야 될 이준석 전 대표인데 그 길이 지금 사실상 막혀버린 거다. 그러면 이번 총선에서 의미 있는 성과를 낼 수 있느냐.
네.
제가 보기엔 적어도 지역구에서는 어렵거든요. 그러면 이제 비례의석 몇 석 가지고 성과라고 이제 그렇게 낼 텐데 이거 가지고 하여튼 어렵게 됐어요.
예.
그래서 이준석 전 대표가 저런 판단을 한 것이 초조함에서 비롯될 수도 있지만 조금 통상적인 방식이고 어떻게 보면 옛날 방식이기 때문에 굉장한 정치적 손실을 본 통합이라고 봅니다.
네. 예. 근데 어떻게 어렵게 합친 이 분들인데 벌써 삐걱거리는 소리들이 나오고 있고 당의 주요 고위직에 있는 분들은 계속해서 사과를 하고 있고 호나 최고 같은 경우도 사과를 하고 이 과정에서 이준석 대표도 당원들에게 사과를 하고 또 그러면서 이준석 대표는 류호정 의원, 전 의원에게는 또 좀 각을 세우고 이런 부분들이 보기에 어떻게 3당을, 신당을 좀 국민들이 아, 좀 구태 정치 아니냐 저런 것도 일종의 그렇게 보지 않을까 이런 걱정 시선도 있거든요.
이제 역시나가 되면은 그것만큼 이 상처가 큰 게 없어요.
네. 예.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뭔가 조금 다르게 움직이고 다르게 보여지는 정당이 돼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
네.
그래서 그런 점에서 이준석 전 대표가 가장 정치적 손실이 큰 거고요. 제가 보기에는 우선 정책이라든가 이런 노선에서 근본적으로 충돌할 수밖에 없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이제 반페미 같은 그런 게 그렇고요.
네, 네.
또 이준석 신당에서 탈당하는 당원들이 생겨나고 있는 거는 바로 그런 거거든요.
예.
그래서 과거의 정치적 발언, 또 정책 이런 것들이 합당을 통합을 하면서 다른 정치 세력의 주의 주장 노선하고 극명하게 배치가 될 경우에는 그런 이제 당원 탈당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예. 네.
그래서 아마 거기에 이제 당 운영이라든가 이제 통합정당 창당 과정의 주도권 문제, 그 다음에 이제 류호정 의원에 대한 이제 저런 말, 저거는 이제 통합을 한다는 거는 훨씬 더 예민하고 어려운 정치적 과정이거든요.
네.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이제 지뢰처럼 곳곳에 도사리고 있는 거죠.
이낙연 공동대표가 통 크게 이름을 양보해서 개혁신당으로 갔다. 사실 당명이 중요한 게 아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지향점이나 앞으로 당이 나아가야 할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지 않았을까요? 당명이 문제가 아니었을 것 같은데 지금 일단 합치고 나서 어떤 부분들을 잘 만들어 나가야 해야 된다고 보세요?
그게 이제 어렵게 된 거예요.
네.
그리고 소위 이제 제3지대 같은 이제 신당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정책을 내놔도 그 영향이 크지를 않거든요.
네. 예.
근데 그 정책조차 내부에서 이제 갈등이 일어나고 이러면은요, 그거는 100% 마이너스로 작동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준석과 이낙연 이렇게 놓고 보면요, 이낙연은 필요했고 이준석은 굳이 할 필요 없는 통합을 선택한 거기 때문에요.
네. 예.
제가 보기에는 뭐 그냥 저렇게 가는 겁니다. <laughs> 특별히 뭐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면서 신당의 위상을 높이고 이런 방향보다는 문제 있으면 있는 대로 그대로 이제 노출이 되면서 그냥 저렇게 가는 거죠.
네. 네. 장예찬 전 최고가 이낙연 대표는 손해볼 거 하나 없는 짭짤한 장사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런 얘기 나오는 이유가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우선 근본적으로 이런 겁니다.
네.
이낙연 전 대표는 소위 말해서 의석수 확보를 통한 유의미한 정당, 으로서의 이제 신당이 필요했던 거고요.
예. 네.
이준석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의석에 연연하면 안 된 거거든요. 그러면은 정당의 정치적 의미는 설령 지역구 의석을 한 석도 못 건져도 이 통합 이전의 방식처럼 그렇게 했다면 그러면 굉장히 유의미한 정당으로 존립할 수가 있었는데 통합을 하면서 이게 깨진 거예요.
예. 네.
그래서 정치적으로 뭐 이낙연 대표가 훨씬 더 득을 많이 취했다 이렇게 느껴지지만 결과는 이낙연 대표는 의석수를 유의미하게 확보해야 이런 이제 정치적 지속성을 유지할 수 있는 이런 처지거든요.
예.
근데 유의미한 의석을 확보하기는 어렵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냥 당장 보기에 이낙연 전 대표가 이득이 좀 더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은 장기적으로 보면은 의미 있는 정당으로서 존립하기는 이제 어려운 것이 결국 결론적인 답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럼 이 두 분의 공동대표가 과연 지역구에 나갈 것이냐, 지역구에서 당선자 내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예상하셨지만 일단 이준석 대표는 대구, 수도권, 다음 달쯤 결정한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낙연 대표는 호남 얘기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저는 결국은 뭐 지역구 출마하지 않겠나 싶어요. 그런데 실제로 이제 당선이 될지는 그거는 뭐 확률적으로나 혹은 느낌적으로도 쉽지 않은 문제고요.
네. 네.
그래서 여기에 이준석 대표는 떨어져도 또 지역구 의석을 그 신당에서, 이준석 신당에서 확보를 못했어도 유의미하게 갈 수 있는 가능성들이 높았어요. 왜냐하면 신당 만들어지는 과정이 이낙연 대표는 대선 경쟁까지 했고 당대표까지 지냈고 그런데 스스로 뛰쳐나온 케이스고, 이준석 대표는 대표직을 어떻게 보면 강제로 강탈당했다. 그리고 그 이후의 과정도 뭐 이 소위 말해서 쫓겨난 신세처럼 됐거든요. 그래서 의석에 무관하게 자기 정치, 이준석 신당의 정치를 해나갔으면 저는 이제 지속적인 존립 가능성이 매우 컸다고 봐요. 그런데 이게 통합을 하면서 이제 의석의 문제로 가버리면은 아주 어렵게 되는 거죠. 그렇다고 출마를 안 할 수는 없고.
네.
그래서 저는 두 분 다 출마를 한다고 보는데요. 성과를 내기는 이제 쉽지 않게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개혁신당의 앞길 지켜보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최재성 전 정무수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